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 주의 종의 말씀을 불순종해가지고 얼마나 광야에서 거스리고 거스리고 거스려서 다 엎어져 죽었어. 만나, 요거 만나밖에 없다. 그러니까는 만나, 온 세계 만민 중에서 만나 먹은 사람 이스라엘 백성 더 있어. 근데 만나밖에 안 보인대. 고기가 먹고 싶대. 고기 줄게. 딱 메추라기를 갖다 지지고 볶고 신나서 오래간만에 딱 입속에 넣어서 이빨에서 고기 씹히기 전에 밥상머리에서 다 때려 죽였잖아 하나님이. 이 사이에서 고기가 씹히기 전에 다 때려 죽여서 핫다 아와라 했더라. 탐욕을 낸 백성의 장사를 지낸 무덤이다 이 말이지. 욕심내지 말자고, 불평하지 말자고, 감사하고 살자고. 내가 하라 하면 하지는 못해도 불평하지 말고 주여 할 수 있는 여건과 환경을 주시옵소서. 그래 기도하는 거예요. 안 주면 하나님이 안 줬으니까 못합니다요. 뭐 배짱이야. 나는 그래서요 웬만한 일에는 귀가 안 죽어요. 귀가 왜 죽어? 죽을래도 귀가 안 죽어서 못 죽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에게 믿음을 주셨고, 예, 중요한 복음을 그 많은 사람들 다 있는데 기라성 같은 능력자들은 얼마나 많은데 이 늙은이 송장 같은 늙은이한테 이 복음과 이 가슴에 타는 불을 주어서 복음을 전하게 하셔서 오늘도 여기 와가지고 내가 낮에부터 우는 심정이야. 나라를 앞나라를 바라볼 때 어쩔 수가 없어가지고 가슴이 젖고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니 내 주께 회개한 양심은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하듯이 우리가 생명수 가운데 젖어 있고 우리 마음에 우리 눈이 나라와 조국과 민족을 위해서 울어야 하고 젖어 있어야 하고 기도해야 하는데 거짓이 없는 섞인 것이 없는 진실한 마음으로 내가 이 나라 이 민족의 한 백성인가, 내가 국민인가, 만일 나라가 잘못되면 내 가정이 어디 가고 내 재산은 다 뭐가 되고 우리 교회는 다 어떻게 풍지박산이 하루아침에 알아요? 어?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은혜 가운데 부르시고 택하셨음을 감사하고 오늘 이 자리에 있음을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고 귀히 여기고 사랑하셔서 다 나를 떠나고 다 나를 배신하고 다 별짓 다 해도 하나님 1초 1분 1각도 그 눈을 우리에게서 떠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보신 줄로 믿습니다. 이 뜨거운 사랑, 이 은혜, 이 감사하는 마음, 날마다 날마다 더욱더 성령 충만할 때 우리 이런 마음이 가득가득할 때마다 성령이 충만해지고 은혜가 충만해지고 감사가 충만해질 때 감사할 수밖에 없는 사건과 일들이 막 터져나올 줄로 믿습니다.
나는 미국에서 여기 나오기 전에 두 번, 여기는 119고 거기는 911이지. 실려갔죠. 실려가지고 병원에서 마지막 송장같이 되어서 나올 줄 알았는데 그래서 살아서 나와가지고 한국에 나오면서부터 5월 4일날 도착해서 5월 5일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복음을 전하게 된 거 너무나 감사하고, 어쨌든 주님께서 나와 함께하여 주셔서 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거 감사하고, 어디서 갈비를 뜯어먹은 것도 아니요. 저녁에도 보리밥 한 숟갈에 된장찌개 먹고 왔어요. 그것도 얼마나 감사한지 꿀맛 같고 감사할 일이 너무나 많은 거야. 그래서 내가 하나님이 또 이렇게 실천 기도 중보 기도회를 연결해 줘가지고서는 이 자리에 온 것, 내가 이것도 주님 앞에 감사했어요. 하나님 아버지, 뭐 언제까지 해달라 할지 그만 오라 할지 모르지만은요, 어쨌든 간에 하나님이 성령이 나를 시킨 대로 그냥 온 세계가 활무되고 내 무대니까 어디든지 갈 것이니까 뭐 누가 안 부르면 어떡하나 이런 걱정도 없어요. 안 부르면 말지 뭐. 우리 하나님 내 아버지인데 천지가 갈 것이고 길바닥에 나가 전도하지, 노방전도하지, 전철간에 전도하지. 전철간에서 막 이러고 뭐 예수 믿으지 이랬더니 나는 그렇게 안 해. 딱 서서 의자에 올라서 여러분 술 마시고 장구치고 죄만 짓다가 오늘 저녁 죽으면 어찌하리요. 유황불이 팔팔 끓는 지옥으로 이를 갈며 슬피 울며 끌려가겠네. 소와 말과 개와 같은 짐승까지도 저의 집과 제 주인을 알건만은 어찌하여 우리 인생 예수 모르나. 사랑하는 동포여 돌아오세요. 나오라 예수 앞으로 천당에 영생복 너희에게 주리니 예수 믿으오. <laughs> 갈 곳이 많아. 오라 한 데는 없어도 하고 싶은 게 많아. 예. 그래서 나는 낭망하거나 절망하거나 아이고 어떡하나, 난 어떡하나, 나는 다 안 써. 뭐 어떻게, 하나님이 계신데. 이 일을요 누가 날 도와주나가 아니야. 내가 이 일을 만들어. 하자, 해보자, 가자, 할까? 할까가 아니야. 한다 하고 가는 거지. 내게 오는 기회는 놓치지 않아요. 절대로 핑계대지 않아. 시간이 없는데 있다고 수작하지 않아. 뭐 어쩌고 아들 만나야 되겠는데 딸을 만나야 되겠는데 뭘 어쩌고 이런 것 없어. 우선 예수님이고 우선 교회고 우선 복음이고 우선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이런 주의로 살면은 그 나머지 모든 문제는 하나님이 다 책임지셔서 우리를 도우실 줄로 믿습니다. 이 7천 중보 기도가 살아있는 한 우리 민족이 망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한 번 한 번 마음속에, 가슴속에, 영혼 속에, 사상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철두철미한 믿음으로 하나님 제일주의로, 교회 제일주의로, 믿음 제일주의로, 복음 제일주의로 나갈 때에 하나님이 현재와 미래를, 영혼과 생명을 우리 제 개인과 가정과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은혜 가운데 축복하셨어요. 그리고 이 자리에 보내주셨어요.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이 430년 되는 날에 출애굽했어요.
아멘.
복역의 날이 끝났어요. 우리가 모든 사탄의 결박에서 풀어지고 해방되고 모든 가난에서 해방되고 지지지지 구지지지지 구지지 구지라는 가난에서 해방되고.
아멘. 아멘.
나는 주님 앞에 감사할 일이 한두 가지 아니야. 입을 열면 전부 감사할 일이요. 쌀을 쌓아놓은 것도 없어. 제일 처음에 와가지고는 여기 저 뒤에 있는 어느 전도사님이 내가 쌀 없다고 했더니요. 아, 쌀이 있냐 그래. 자기가 먼저 물어. 없다 소리 미안 해. 절대. 이 쌀이 있냐 그러길래 뭐 사주려고요? 그랬지. 그랬더니 사준대. 그래서 뭐 어떤 거 사줄까 하길래, 아니 난 잡곡쌀이 좋아. 이것저것 다 섞인 거. 그 섞인 거가요, 아주 콩도 섞이고 보리도 섞이고 뭐 별거 별거 다 섞인 게, 그게 난 잡곡밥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라는 두 푸대나 사줬다고요. 아, 근데 그게 몇 년도 걸 안 본 거야. 그때는 벌써 한 2년 지난 거고요. 야, 분내가 나더라. 분내가 나. 그래도 그거 아까워서 한 톨도 안 버리고 땅에 떨어지면 쌀 한 톨 보리 한 톨 다 집어넣지 내가 그 쓸어버리는 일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 내가 흉을 못 지만요, 수돗물이 수도세가 안 올라가는 거예요. 첫 달이 1200원이 되니 그 다음에도 또 안 올라가요. 그게 계량기가 안 올라가요. 그래서 내가 그 수도세 보더란 몸에 이거 좀 봐줘서 이게 왜 안 올라가지? 수도는 내가 썼는데 아이 안 올라갈 리가 없는데요. 그러더니 그 다음에 뭐 쟁겨졌다고 열어놔. 아, 이제 올라가겠네요. 그럼 수돗물 틀어보세요. 수돗물을 확 틀었더니 와르르 올라간대. 아, 됐네요. 근데 그 다음이 된데도 또 안 올라갔어요. <coughs> 안 올라갔다더니요. 이 사람이 그래. 그러면 1200원 낸다. 그 다음에 2500원 내래. 석 달째 됐는데 아직도 안 올라갔잖아요. 그 이상하대. 이거 좀 알아봐 주쇼. 뭐 어디 고장 났나. 여러분 수도세가 올라가겠어요? 한 방울씩 떨어뜨려요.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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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밤새도록 틀어놓고 딱 세 그릇에 놓은 물이면 설거지 다 하고도 깨끗이 남보다 추하게 안 해. 다 하고도 나만 물이. 화장실에도 내가 그래 똑똑 떨어뜨려 놓고는 그걸로 퍼부어 가지고는 세탁기에서 세탁하고, 샤워도 샤워기를 와라라 신나게 이러진 않아. 바가지로 퍼서 하고 그 다음에 비누로 씻고 그 다음에 하고 그래. 우습게 생각하지 말아요. 가나안 농군학교 김용기 장로님 어떻게 가르친 줄 알았어요? 치약 하나도 이만큼 짜고 마지막도 다 짜고 그 다음에 갈라가지고 안에 거 다 빼 하고 얼마나 알뜰하게 얼마나 깨끗하게 얼마나 정결하게 가르쳤어. 막 버리는 게 잘하는 건지 알아요? 막 틀어제키는 게 잘하는 게 아니야. 나보고 무섭대. 무섭기만 해.
내가 나 쓰는 거는 그렇게 치사하고 더러울 정도로 그렇게 해도 내 몸은 더럽게 냄새나게 안 살지. 머리 감고 살고 다 그 머리 감고 왜 이렇게 그러지도 않아. 비누 칠할 동안에 물 안 쓰지. 다 하고 나서 물 쓰는 거야. 바가지 몇 번만 하면 돼. 그나마 좀 뒀다 해야지. 한꺼번에 다 하면 내일 할 게 없잖아. 딱 그렇게. 여러분, 있는 척하고 사는 척하고 문화인인 척하고 깨끗한 척하지 말자고. 남보다 깨끗한 것도 없어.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으로 살고 마음 뽀를 고치고 생각을 바로 가지고 사상에 온전하면 하나님의 그런 마음, 그런 생각, 그런 정신으로 사는 사람에게는 흔들어 넘치는 영권과 물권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나는 그러니까 궁생한 게 없는 거예요. 나는 절대 웬만하면 복음 위에는 택시 타는 법이 없죠. 10번이라도 차 갈아타는 거지. 나 뭐 데려가라 이러지도 않아요. 형편 안 되면 아, 차가 얼마나 좋은데. 전철 타면요 얼마나 시원한데요. 아따, 방에서 더우면 전철 얼른 타야 돼요. 그냥 어이 살겠어가지고. 감사한 일이 한두 가지요. 돈 10원도 안 주고 나이가 많았다고 또 차비나 줘. 공짜로 막. 근데 내가 감사 입이 터지도록 감사하고도 감사할 게 남잖아. 여러분, 감사하고 살 때 감사할 일이 자꾸 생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어째 우리 예수님 우리 이렇게 사랑하셔서 은혜 가운데 부르셨고 그 많은 교회 중에 사랑받교회, 사랑 바치면요 사랑을 나타내 밭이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멘. 아멘.
그냥 사랑도 아니에요. 사랑 밭이야. 여기 밭에 들어온 사람 전부 미치는 거예요. 사랑에 그냥 아주 그냥 녹아나는 거고, 사랑에 절여지는 거고, 소금에 절이듯이 말이지. 그 안에 속해 있는 실천 기도 클럽은 세계적이 아니요.
아멘.
근데 너무 초라하다는 얘기지. 다음에 올 때는 혼자 오지 말고 끌고 와요. 맥시자를 잡고 오든지 메가지를 비틀어 오든지 간에 하여튼 이 자리에 갖다 놓고 볼 판이 하나님이 은혜와 복을 줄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귀를 뚫어서 들어가게 하고 머리를 뚫어서 생각하게 하고 가슴을 뚫어서 심령 성전에 말씀이 들어가서 주님 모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우리 사랑하심을 믿고 감사하고 영광 돌리고 복을 주시는 대로 받아서 꽉꽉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나는 하나도 안 놓쳐요. 받아 누려요.
아멘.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아멘.
오늘 내 날 마지막이 될지도 몰라. 내일 주님 부르면 가야 되는 거지.
아멘.
아무 미련도 없어요.
아멘.
아이고 하루만 더 살게 해주시오 뭐 이런 소리도 안 해요. 주여 부르셨습니까? 감사합니다 하고 있어요.
아멘.
항상 범사에 감사하면서 매시 하나님이 동행하시는 역사 속에서 참 믿어지는 믿음으로 이 긍정적인 믿음이 얼마나 아름다운데요. 얼마나 감사한데요. 이 자리까지 나와서도 맹맹하고 답답한 사람이 있어요. 내가 좀 지적하려면 하겠지만요. 마음을 열지 않고 그냥 그런 사람도 있어요. 답답하지. 고생이 77, 49, 88이 56으로 넘어갈 판이지. 깨지고 꺾어지고 부서져야 되는 거지. 그래봤자 별거 없어. 하나님이 깨뜨려 부시면 이제 작살나고요. 개망신 당하기 전에 빨리 깨지고 꺾어져서 하나님 앞에 두려운 마음으로 돌아올 때에 하나님의 그러한 자를 불쌍히 여기시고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잘난 사람 하나도 없어요.
아멘.
오늘도 우리가 갔지만요, 아주 그게 뭐 유명한 집이 아주 미스 코리아 진이 없나 그 집에는 말이야. 5월의 여왕이 없나 아주 기가 막힌 집이요. 근데 은혜 받으니까요 얼마나 겸손한지 국그릇 들고 밥그릇 들고 그냥 그 성도들 앞 앞에 갖다 놓으면서 그렇게 사랑으로. 나하고요 한 살 차이인데도요, 야 얼마나 피부가 유리알 같은지 어떻게 뭘 처발라 저런 거 했더니 아주 태어날 때부터 그렇게 피부가 고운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거는 화장도 안 하는 사람이라도요. 그러니까 5월의 여왕이 됐지. 난 6월의 여왕 되려다가 말았어요. 시간이 없어서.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칠천중보 기도를 사랑하셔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고 기억해 두시고 이 시간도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핑계대지 마시고 할 수만 있으면 와서 한 번이라도 이 자리를 채워서 함께 기도하는 사람이 될 때 혼자 오지 마세요. 길쭉한 인절미에 콩가루 묻혀두시요. 다음번에 오실 때도 또 많이 같이 들어오셔서 누가 오나 묻지 말고 무조건 오셔서 이 자리에 차고 넘칠 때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도 하나하나가 뭉쳐질 때, 야 이거는 원자폭탄보다 더 강력한 능력의 말씀이 될 줄로 믿고 여러분의 하나님의 복을 그만큼 막 폭풍수같이 쏟아 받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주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오늘 여기에 모세가 말한 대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부르심을 감사하고 정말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이 나왔지만은 말씀을 듣지 않고 그렇게 거역했지만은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갖다가 영원토록 잊지 말고 잘 간직해서
아멘. 아멘.
대대로 지킬 것이라고 말을 하지 않았어요. 이 밤은 그들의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심을 인하여 여호와 앞에 지킬 것이니 이는 여호와의 밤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대대로 지킬 것이라 했어요.
아멘.
근데 그 사람들이 그래도 그 가운데서 백에 하나 천에 하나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참된 사람들이 있어서 소돔 고모라 10명 5명이 없어서 멸망당하다지. 그래도 그 나머지 사람들 그루터기, 거룩한 그루터기들이 나라 민족을 가슴에 안고 기도하는 그들 때문에 오늘날 이스라엘은 온 세계가 두려워하는 나라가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저들이 세례 공화국들이 얼마나 세. 예. 참.
이스라엘 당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아직도 그들을 지켜주고 계셔.
아멘.
그래도 우리는 영적 이스라엘이기 때문에 우리가 바른 마음, 진리의 말씀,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고 우리가 진실되고 정직하고 겸손하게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간절히 사모하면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멸시하지 아니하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을 베풀어서 영육혼을 지켜주시고 건강한 능력으로 치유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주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개인이, 우리 교회가, 우리 가정이, 우리나라가 하나님 보호 속에 함께하고 악한 어둠의 세력을 산산조각내서 다 때려 부셔가지고는 하나님이 완전히 죄로 날려버리고 새로운 역사 속에서 이 나라의 이민족을 굳건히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바로 이 시간은 우리가 바로 마음 먹고 바로 생각하고 바로 살아갈 때 말씀 안에서, 예수 안에서, 성령 안에서, 진리 안에서 바로 살 때 외면하지 않으시고 불쌍히 보시고 긍휼을 베풀어서 바로 이 시간 이 자리가 얼마나 아름답고 귀한 자리인데 하나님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